이렇게. 오, 요렇게 해서. 됐어요?
이제 선샤인 카페.
반짝반짝. 안녕하세요. 지숙이가 왔어, 열매. 오늘은 또 어디서 저한테 이렇게 멋진 미션을 주시려고 또 이렇게 사회초년생 룩으로 또 입고 와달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어떤 설레이는 일인가요?
오늘은 공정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중소기업의 제품을 판매하는 홈앤쇼핑으로 가실 겁니다.
공정하고 공정하고 또 공정하고 공정한 홈앤 어? 홈앤쇼핑 이 층 김도희 대리를 찾아가 착한 일터 현판을 전달하라. 오, 요거를 전달하면 되는 거죠. 요거 전달하면 퇴근 끝. 저 가겠습니다. 김도희 대리님을 찾아야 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여기 대리님 계세요? 안 계세요? 혹시 김도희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반갑습니다, 김 대리님. 자, 오늘 제가 미션이 대리님한테 이 현판을 드리는 거예요.
아, 네네네.
사랑의 열매 또 홈앤쇼핑 임직원분들이 기부를 하셔가지고 착한 일터로 선정되셨다면서요.
아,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요거 드리고 저는 이제 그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아, 지숙 씨, 어, 지금 가, 가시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네, 어, 왜, 왜요? 왜요?
저희랑 오늘 열심히 일해가지고 기부금 버셔야 되는데 저희랑 같이 기부금 벌러 가시죠.
아, 그 기부금 버는 거면 좋죠.
아, 가시죠, 가시죠.
가, 가겠습니다.
<laughs>
이분 아구임이. 어, 갑자기 여기, 여기는 왜 온 거예요?
아, 여기서 그 방송 전에 이제 어떤 상품 팔지 미팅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 나 이거 너무 익숙하잖아, 근데.
어, 이거 쓰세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상품 설명 엄청 잘해주실 것 같아요.
아, 이거, 저 이거 이용자예요, 저 이거.
아. <laughs>
이거 하시는 분들 지금 긴장하셔야 됩니다, 진짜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엠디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오늘 미팅할 내용은 어떤 건가요?
홈쇼핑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좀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번 제가 해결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이런 거 있다. 아니면 이런 거는 또 안 된다.
아, 이런 거 있다.
약간 이런 거 있죠.
아, 이런 거 안 된다.
네.
많은 분들이 다 이 궁금해하시는 거.
네.
뭐, 매진. 이게 진짜냐.
아, 오, 오, 오.
매진 임박, 이 멘트를 쓰려면 전체 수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좀 팔렸을 때만 저희가 그 표현을 쓸 수가 있고,
어. 네. 막 육아용품이나 이런 거는 몇 시에 잘 팔리고 음식은 몇 시에 잘 팔리고 막 약간 이런 거 있죠.
제 상품 중에 디퓨저가 있어요. 밤 시간대 편성을 안 해요.
음, 그쵸, 그쵸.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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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왜냐면은 뭐 삼겹살 냄새 너무 좋고 된장찌개 냄새 나고 이러는데 디퓨저는 아무튼 그쵸.
음. 거기에 꽃향기?
아, 그래서
음. 육아용품은 시간대가 어떻게 돼요?
육아용품도 보통 뭐 그 평일에 낮에 좀 하던가 아니면은 밤에.
아.
근데 사실 저희는 지금 육아용품 편성은 없고요. <laughs> 너무 솔직한가?
아.
<laughs>
그 미혼모 분들한테도 또 이렇게 기부를 하신다고 얘기를 또 들었어요.
어.
아,
도움을 좀 주신다고.
음.
네네.
음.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미혼모분들을 위해서 기부금을 전달을 했어요.
그럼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그러면?
어, 좋습니다.
어, 네.
한번 이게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예.
이렇게 해서 딱 펴서 이렇게 딱 해주면은 짜잔! 그러면 저 오늘 요거 상품 좀 판매해보고 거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아, 지금 엠디님 지금 방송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어떻게 또 바로 또
이동할까요?
근데 바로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가나요?
바로 이제 뭐, 예, 지금 준비가 예,
아, 뭐 지금 준비하신 거 보면은 당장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완벽하셔가지고 네.
어, 나 진짜 약간 두근거렸어 방금. <laughs> 나 진짜 좋아하거든.
가시죠, 가시죠. 아유.
Let's go!
고! 뿅!
뿅.
<laughs> 저랑 왜 이렇게 호흡이 잘 맞아요? 저 어때요? 좀 오늘, 오늘 느낌이 좀 잘 맞나요?
어, 완벽하십니다.
그러면은 오늘 한번 메이크업도 한번 제가 수정 살짝 해봐가지고 준비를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이렇게 딱 느낌 있게. 어, 계속 지켜보시는 거예요, 계속?
아니, 나가겠습니다.
<laughs>
네네.
옛날에 무대할 때 느낌 딱 생각하면서 보자. 보자. 아, 김밥 먹은 기억이. <laughs> 어? 괜찮은데? 카메라 또 안 나와요? 카메라를 바꾸자 우리가 그냥. <laughs> 실제로는 티 나죠?
야, 표정만 표정만 이쁘신데.
우와! 대박! 와, 진짜 넓다. 그럼 아까 제가 엠디님한테 배운 거, 대리님한테 또 배운 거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한번. 네, 팔아볼까요?
네. 그러면 주의해야 될 거 몇 개만 one point 레슨 해주세요.
어, 아까 하신 대로 그대로 하시면 아까 하신 데서 뭐.
매직캔이었습니다.
사야 돼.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홈앤쇼핑의 지숙이.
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할 상품이 아주 핫한 상품이잖아요.
아, 네. 지숙씨처럼 핫한 상품입니다.
어머 세상에.
<laughs>
오늘 매직캔 쓰레기통인데요. <laughs> 자, 여기 봐봐요. 이게 남의 집 얘기가 아니에요. 원래 요런, 요런 식이에요.
네, 그쵸, 그쵸.
요게 아무리 음식이었지만 음식물 쓰레기 처리 되는 건 아닙니다. 딱 꺼냈는데 비닐에 뭐가 많이 묻어있어요. 이거는 분리수거가 안 되거든요.
어,
요런 것까지 같이 버리셔야 되는데 요걸 버리면은 이게 냄새가 나요. 그래서 밀폐를 딱 시켜줄 수 있는 요 매직캔 히포를 써주시면은 너무 상쾌한 거죠.
와우. 저 냄새 걱정이 없죠.
이 투명한 걸로 봐야 되나? 자, 보시면은 저희, 저희가 이게 투명하게 제작해 놓은 거예요. 어머, 벌써 향기 나세요? 베이비파우더 향기?
아, 네, 한 개 아니에요.
이게 쓰레기통에서 나는 향이냐고요. 이거 너무너무 상쾌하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향이 나는데 여기 마무리할 때 있잖아요. 이게 살짝만 쫙 당겨서 요걸 이렇게 묶을 때 지금 팁이 있어요. 끝으로 쫙 당겨주시면 봉투를 좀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딱 닫으면 다음 쓰레기를 봉투 너무 좋아요. 하, 정말 저 래퍼 같죠? 자, 일단은 저희가 지금 이게, 이게 저 차트 보고 있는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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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선택을 많이 하고 계세요.
아, 지금 주문이 막 계속 밀려 들어오는데.
어머, 어머, 계속. 상담원 여러분들 너무 바쁘시니까 앱을 들어오셔서 꼭 할인 받으시고요. 어, 보니까 보니까 저, 저, 저 매진, 매진 될 것 같습니다. 어, 매진, 매진. 야, 매진됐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숙 고맙습니다.
보이였습니다.
안녕.
안녕.
매진이다. 바이바이. <laughs> 매진된 느낌 났어요?
네.
아, 그래요? 어, 다행이네요.
아니, 너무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다음에 저희가 정말 정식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유.
네, 오늘 일당입니다.
고맙습니다. 어, 제가 좋은 곳에 잘 쓰이도록 예쁘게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네. 네.
오늘도 성공! 오!
이거.
성공!
동기, 동기.
네, 입사 동기.
오! 뭐 그 뭐야 그, 그 훈련소 아니 훈련소가 아니라 뭐야 그거. 아, 그 어, 연수 연수.
연수, 연수. 예, 예.
아, 네, 연수.
<laughs>